아직도 제육볶음 하실 때 재우고 하시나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 더 맛이 없다고요. 고추장, 간장 같이 들어가면 맛 없어요. 자, 이거 보세요. 정말 맛있겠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제육볶음을 준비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수백 번은 더 해본 요리인데요. 그래서 아주 지겨울 정도가 돼서 저도 정말 오래간만에 하게 되는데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제게 메시지로 제육볶음 알려달라고 또 메시지가 많이 오고 있어요. 솔직히 제육볶음은 어떻게 만들어 먹어도 맛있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도 특출나게 맛있는 제육볶음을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저는 제육볶음 할 때 철칙이 있습니다. 양념을 미리 재우지 않습니다. 재우면은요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트에서 파는 제육볶음 사서 먹었을 때 어땠어요? 맛이 없었죠. 이유? 물이 생겨서입니다. 그리고 집에서 제육볶음 하실 때 한 번에 양념 넣어서 하지 마세요. 이 제육은요, 양념을 두 번에 나눠서 해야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통마늘, 다진 마늘, 간마늘이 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다진 마늘과 간마늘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육볶음에는요, 무조건 다진 마늘로 넣으셔야 돼요. 자, 제겐 간마늘과 통마늘이 있습니다. 근데 간마늘 쓰지 않을 거고요. 통마늘을 다져서 다진 마늘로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훨씬 맛이 좋습니다. 자, 영상에선 삼팔삼 법칙만 기억하세요. 세 가지의 재료, 여덟 가지의 양념 비법, 그리고 삼 분만 볶으시면 끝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간마늘은요, 기계로 갈아버려서 너무 작게 갈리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이렇게 물이 생겨요. 그래서 당일날 마트에 들어온 거를 사셔도요, 이렇게 수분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수분 있는 간마늘 넣으면 제육볶음 맛 떨어집니다. 무조건 통마늘 준비해서 다져서 넣어줄 거예요. 간마늘을 넣게 되면 물기가 있기 때문에 마늘이 팬의 향을 제대로 못 입힙니다. 그래서 이 다진 마늘로 기름에 달달 볶아야만 팬의 향도 입고 또 고기의 향도 입어서 훨씬 더 나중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간마늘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양파는 한 개 반을 준비해 주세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줘야 고기랑 함께 볶고 나서도 양파가 그대로 살아 있으니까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썰어주세요. 자, 그리고 제육볶음할 고기는 물에 빠지면 맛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제육에 넣어줄 고기는요, 물에 씻지 마시고 그냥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핏물 한번 닦아주시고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핏물에 있는 돼지 잡내라던가 이물질을 닦아낼 수 있으니까요. 키친타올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핏물을 닦아주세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생각보다 많이 나오죠? 자, 이렇게 핏기 한번 닦아줘도요, 돼지 잡내가 확 날아가니까요. 이 과정 꼭 거쳐주셔야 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육볶음 한번 볶아볼게요. 자, 고기 이백 그램 기준으로 식용유 한 큰술이에요. 오늘 돼지고기 육백 그램 한 근 준비했으니까 식용유 세 큰술을 먼저 둘러주세요. 불은 약불로 가요. 그리고 성격 급하신 분들 팬 기름 달궈지기 전에 내용물 넣으시는데 팬 달궈지고 기름 달궈지고 그 다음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맛이 확 일어나거든요. 자, 이제 움직임이 가벼워졌어요. 자, 그럼 먼저 말씀드렸던 다진 마늘 기름에 한번 볶아주세요. 팬의 마늘 향을 전부 입혀줄 거예요. 자, 이제 마늘이 타다닥 튀기면서 튀겨지고 있죠? 그리고 점점 노릇노릇 변해갈 때 고기를 넣어주세요. 자, 돼지고기는 아주 비율 좋은 앞다리살 준비했는데요. 요즘 고기가 비싸서 앞다리살도 좀 비싸지만 삼겹살, 목살, 뒷다리살보다 앞다리살이 가장 맛있습니다. 그래서 비싼 돈으로 삼겹살 사지 마시고요. 앞다리살 사 밀리미터 아주 얇게 썬 거 요거 사셔가지고 제육볶음 볶아 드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자, 보시면 앞다리살을 쓰는 이유는 딱 있어요. 비계 살코기 비율이 일단 좋아요. 그리고 다른 부위에 비해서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착하고 맛있는 부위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또 뒤집어서 볶아주세요. 자, 처음에 고기하고 마늘을 함께 볶아줘야 제육이 맛있어져요. 자, 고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익었어요. 자, 그럼 이때 이걸 먼저 넣어주세요. 소주 또는 맛술 두 큰술을 둘러주세요. 그리고 이때 불을 중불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약간 요렇게 볶아주시고, 자, 이제는요 매실청 한 큰술 들어가는데 냄새 잡아주고 단맛 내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후추 한 큰술 들어가고요. 설탕도 한 큰술. 설탕은 단맛 그리고 연육 작용 때문에 넣어주는 거고요. 자, 제가 양념장을 한 번에 만들지 말라는 이유는 바로 이거입니다. 고추장, 간장 같이 들어가면 맛 없어요. 간장 먼저 들어가서 센 불에 간장 그을려주고 고추장이 들어가야 제육이 맛있어지는 거예요. 자, 간장 먼저 넣어주세요. 여기서 비법, 진간장보다는 양조간장이 더 풍미가 깊어요. 그래서 고기 밑간을 해주기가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 벌써 이렇게만 볶아도 간장 불고기 냄새가 나는데요. 이제는 화려하게 변신해 볼 거예요. 자, 이제 고기가 오십 퍼센트 이상 볶아졌다 생각이 드시면은요, 바로 여기서 양파를 넣어 주시는데요. 양파를 넣어야 양파에서 물이 생기고 너무 오래 볶으면 또 양파가 숨이 죽어요. 그래서 이때 양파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고춧가루 넣어주시는데 고춧가루, 굵은 고춧가루 넣어줘야 나중에 만들었을 때 정말 예쁩니다. 이따 한번 보세요.
굵은 고춧가루 네 큰술 넣어줄게요. 그리고 양파를 넣어서 물이 생기잖아요. 거기에 고추장을 잘 풀어서 잘 볶아줄 텐데요. 자, 그리고 여기에 물엿 두 큰술 넣어주세요. 갈색 물엿 있으시면 갈색 물엿으로 넣어주시는 게 나중에 완성됐을 때 색깔이 조금 더 예쁘니까요. 센 불로 볶게 되면 고기가 질겨질 수 있으니까요. 이때도 중불로 볶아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 레시피로 수백 번 해줘봐도 맛없다는 소리 한번 들어본 적 없고요. 이 레시피 뭐냐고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제는 그냥 유튜브에 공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시고요. 제육의 포인트는 양파를 또 살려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다 볶았을 때도 양파가 아삭아삭 이렇게 살아있어야 돼요. 자, 제육볶음 완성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정말 맛있겠죠? 자, 이렇게 조금이나마 특별한 비법, 그리고 세 가지의 재료로 여덟 가지 양념장과 삼 분 볶는 삼팔삼 법칙으로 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제육에는 역시 이 통깨를 솔솔 뿌려서 먹어야겠죠? 참! 그리고 이 제육은요, 밥에 같이 먹었을 때 양념장입니다. 혹시나 안주로 드실 분들은 고추장 한 큰술 정도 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비룡김에다가 이렇게 제육을 싸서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제육은요, 왜 세 가지의 재료들로만 만드느냐, 마늘과 양파면 맛있어지는 게 제육이기 때문이에요. 화려하게 제육볶음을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그럼 오히려 맛이 변한다고요. 그냥 아주 쉽게 만들어 보세요. 밥에 제육, 김 싸 먹으면요, 너무 맛있어요. 자, 오늘 영상 한 번 더 빠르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간마늘과 다진 마늘은 다르다. 통마늘 사서 다져서 꼭 볶으세요. 그래야 물 안 생기고 제육 먹을 때 마늘 향이 그대로 입혀져서 정말 맛있습니다. 두 번째, 양념장은 간장과 고추장이 섞이면 안 돼요. 한 번에 만들어서 볶지 마시고요. 간장 먼저 넣어서 센 불에 한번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 고추장 넣어서 볶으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